안녕하세요. 평창고등학교 1학년 학생 여러분, 디딤 영상 네 번째 영상입니다. 자, 오프닝 어딘지 알지? 자, 타지마할에 가는 아침이었지. 나는 기차를 타고 가려고 기차역에 정해진 시간에 갔었어. 근데 갑자기 그 기차역 직원이 내가 타기로 한 기차가 취소가 됐다는 거야. 그래서 난 그 말을 철석같이 믿고 택시를 타고 왔는데 택시비가 20만 원이나 나왔지. 근데 알고 보니까 이게 사기였어. 그 택시기사는 그 기차역 직원이 아는 사람이었어. 원래 택시비도 4만 원 내면 되는 거였는데 20만 원 내고 눈탱이 맞았어. 아니, 그 세상에 참 이해할 수 없는 상식적이지 않은 일들이 많이 일어나잖아. 그 상식적이지 않은 일들에 대해서 휘둘리지 말고 강한 멘탈을 <laughs> 기르자는 취지에서 이 사진 넣은 거예요. 참 밑도 끝도 없다. 자, 이제 배울 거는 우리 1, 2, 3, 4, 5 형식 복습까지 했으니까 이제 좀 디테일한 내용들을 배울 거예요. 뭐 주어, 주어에는 어떤 주어들이 있을까? 뭐 목적어, 보어, 뭐 특수구문, 시제, 수동태 이런 거 이제 디테일한 걸 배울 거예요. 그 첫 번째가 이제 주어의 이해지. 주어에는 어떠한 형태의 주어가 있는지, 또 주어가 어떻게 이루어지는지 그런 내용을 볼 거예요. 그 내용의 첫 번째가 명사구, 명사절, 주어입니다. 명사구, 명사절, 주어. 자, 이거를 보면서 이제 필기를 하겠지. 명사구, 명사절, 주어. 쓰지만 말고 그게 뭔 말인지 알아야 돼. 자, 이해를 하고 넘어가자고. 일단 요거를 이해하려면 구와 절부터 보자. 구와 절이 뭐냐? 구는 저기 영어 단어 두 단어 이상이 모여서 만들어진 말뭉치입니다. 말뭉치. 이런 거. 자, 네 단어로 이루어진 말뭉치, 세 단어로 이루어진 말뭉치야. 됐지? 이 말뭉치들이 모여서 명사처럼 쓰인다는 거야. 그리고 그 명사를 주어로 쓸 수 있지. 이 두 단어 이상이 모여서 만들어진 말뭉치가 명사로 쓰이고 그 명사를 주어로 쓸 수 있다는 게 명사구 주어예요. 됐지? 이해가 갔을라나 모르겠다. 아무튼 명사절은 뭐니? 명사절도 똑같이 두 단어 이상이 이루어져서 만들어진 말뭉치인데 명사절은 그 자체로 문장이 될 수 있어. 문장의 필수 요소인 주어와 동사를 다 갖고 있기 때문에 명사구와는 다르게 명사절은 그 자체로 완전한 문장이 될 수 있어. 봐봐. That the plane was exploded. 그 비행기는 폭발했다. 자, 주어와 동사가 있지. 문장의 필수 요소인 주어와 문장이, 아니, 주어와 동사가 있으니까 완전한 문장이 되지. 근데 to drive a car. 주어가 됐지? 동사가 됐지? 그 자체로 문장이 될 수 없어요. 자, 명사구, 명사절 차이는 요거입니다. 요러한 명사구, 명사절이 주어가 될 수 있다는 얘기야. 이런 식으로. To drive a car is dangerous. 차를 운전하는 것은 위험하다. That the plane was exploded is clear. 그 비행기가 폭발했다는 것은 확실하다. 이런 식으로 주어로 쓰이고 있지. 자, 이 첫 번째로 명사구, 명사절 주어에서 알아놔야 될 첫 번째 이유는 이 명사구가 자, to 부정사, 동명사, 명사구, 아, 잠깐. 이 to부정사, 동명사 같은 명사구가 해석을 할 때는 뭐뭐 하는 것으로 해석된다는 걸 알아놓으면 좋을 것 같아. To drive a car, 차를 운전하는 것, playing a basketball, 농구를 하는 것, 이런 식으로. 자, 명사절은 명사절을 이끄는 그 접속사들에 따라서 의미가 달라집니다. 근데 명사절 that과 what은 명사구와 똑같이 뭐뭐 하는 것으로 해석하면 돼요. What you saw yesterday, 네가 어제 본 것. That the plane was exploded, 그 비행기가 폭발한 것. 이런 식으로. 자, 의문사는 그 의문사에 따라서 의미가 달라지겠지. Who, 누구, where, 어디, how, 어떻게, 뭐, what, 무엇, 이런 식으로 그 의문사에 따라서 의미가 달라지겠지. 의문사 뒤에 ever가 붙는 거는 뭐 예를 들어서 what이 무엇이잖아. 근데 whatever 하면 무엇이든지, whoever, 누구든지, wherever, 어디든지, however, 어떻게든지 이런 식으로 해석을 하면 돼요. 두 번째로 알아놔야 될 내용은, 그러니까 이거 영어 문장 해석하면서 이 뭐 명사구 명사절들이 어떻게 해석이 되는지 그거를 첫 번째로 알아놓으면 될 것 같아. 자, 두 번째는 이 명사구와 명사절 주어는 단수 취급을 합니다. 자, 중요하니까 한 번 더. 명사구 주어와 명사절 주어는 단수 취급을 합니다. 자, to manage people are not easy. 자, manage는 관리하다, 뭐 다 관리하다 정도로 하면 될 것 같아. 그래서 사람들을 관리하는 것은 쉽지 않다. 자, 여기 to 부정사 명사구가 주어잖아. 이 주어는 단수 취급을 해야 되기 때문에 is가 오는 거라는 <laughs> 얘기예요. 자, people. 자, 사람들이니까 are 아닌가? are 써야지. are 쓰면 틀려. 이 주어 전체를 봐야지. 이 명사구 주어는 단수 취급을 하기 때문에 그 뒤에 오는 동사는 is가 아니라 are. 에? 아니야, 아니야. are이 아니라 is가 온다는 얘기예요. 자, 자, 자. 정신 차려. 긴장하지 말라고 일부러 그렇게 얘기한 거야. 자, 명사구 주어는 단수 취급. 자, 두 번째로 가주어인데, 가주어가 뭐냐? 가짜 주어, 가짜 주어, 가짜 주어 it이야. 그럼 가주어를 왜 쓰지? 아, 가주어를 왜 쓰지? 자, 영어에서는 긴 주어를 선호하지 않아요. 그래서 이렇게 긴 주어들을 명사구, 명사절 주어, 긴 주어들을 맨 뒤로 보내고 그 원래 자리에 가주어 it을 놔둡니다. it을 놔두고 그 뒤로 보내요. 자, 아까 있었던 문장 That the plane was exploded is clear 있지. 이 앞에 있는 긴 주어를 선호하지 않아서 이 원래 자리에 가주어 it을 놔두고 원래 이 명사절 주어는 맨 뒤로 옮긴다는 얘기야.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가주어를 포함한 문장이 어떻게 형성되는지 설명할 수 있으면 될 것 같아. 자, 가주어에서 두 번째로 알아놔야 될 내용은 to 부정사의 의미상 주어 for 플러스 명사. 자, 이거는 예문 보면서 하자고. 자, to drive a car is dangerous. 차를 운전하는 것은 위험하다. 요거를 긴 주어를 선호하지 않는다고 했으니까 맨 뒤로 돌려서 가짜 주어 문장을 만들면 it is dangerous to drive a car. 자, 뜻이 똑같아. 근데 이 to 부정사 앞에 for 플러스 명사를 넣으면 해석을 했을 때 요 for 플러스 명사가 의미상 해석을 했을 때 주어처럼 해석이 된다는 얘기예요. 그래서 의미상 주어라는 이름이 붙은 거야. 자, it is dangerous to Drive a car. 차를 운전하는 것은 위험하다. 이거잖아. 근데 이 앞에 for 플러스 명사 붙으면 10대가 운전하는 것은 위험하다. 이런 식으로 되는 거예요. 자, 의미상으로는 이 teenager가 10대가 주어인 것 같지. 근데 주어가 아니란 얘기야. 얘네가 진짜 주어지. 근데 해석했을 때는 얘네가 주어처럼 느껴져서 의미상 주어라는 의미가 붙은 겁니다. 이거를 모르는 사람들은 이 내용을 모르고 있으면 이거는 이 위에 있는 거는 두 번째 거는 해석을 할 수 있는데 요거 할 때 조금 힘들 수도 있잖아. It is dangerous for teenager. 아, 10대들을 위해서 위험하다? 운전하는 것이? 아, 아닌가? 10대들을 위해서 위험하기, 뭐, 이게 뭐지? 이렇게 되잖아. 그러니까 이 to부정사, 가주어 문장에서 to부정사 앞에 있는 for 플러스 명사는 의미상 주어이기 때문에 이 to부정사랑 같이 해서 해석해야 돼. 10대가 운전하는 것은 위험하다. 이런 식으로 됐지? 자, 이제 저기 본문 보겠습니다. 자, 이제 그 기계 발작 안 일으키려고 시간까지 다 맞춰놓을 거야.
There's something else.
자, 거기에 뭔가가 있다. 직역을 하면 그렇게 되지. 근데 there's something else 하면은 영어에서는 뭐 또 말할 게 있어. 뭐 이런 식으로 이해를 하면 될 것 같아요.
Stop thinking so much about the future.
자, 미래에 대해서 너무 많이 생각하는 것을 멈춰. 너무 많이 생각하지 마. 이런 식으로.
In your classes,
네 수업에서 말이야.
you have trouble focusing, don't you?
자, have trouble ing는 뭐뭐 하는데 어려움을 겪다라는 뜻이었지. 우리 단어장에 있었지. 알아놓는 게 좋을 거야. Focus는 집중하다잖아. 그러니까 자, 너 수업 시간에 말이야. 어? 너 수업하는데 집중하는데 어려움을 겪지? 그치? 라고 물어보는 거야. Don't you는 부가의문문. 한국어로 뭐 해석하면 뭐 그렇지? 맞지? 그지? 뭐 이런 식으로 뒤에 추가로 붙는 게 부가의문문입니다. 됐지?
Your mind is in the future,
자, 네 마음은 미래에 있잖아, 임마.
worrying about the next exam or your future job.
자, 우리 나중에 배울 거지만 콤마 뒤에 ing가 붙는 건 분사 구문이에요. 분사 구문은 동시 동작을 의미합니다. 그래서 해석을 하면은 worrying about the next exam or your future job. 네 다음 시험이나 미래 일자리에 대해서 걱정을 하면서 네 마음은 미래에 있잖아, 임마. 이렇게 해석을 하면 돼요. 아, 임마는 빼고.
Thinking about the future is important,
자, 미래에 대해서 고민하는 건, 생각하는 건 중요해.
but you also need to focus on the present moment.
아, 잠깐만, 저, 친구야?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You are wasting
자, but you also need to focus on the present moment. 너는 또한 지금 현재에 대해서 집중할 필요가 있어. 이렇게 얘기하는 거지. Present는 선물이라는 뜻도 있지만 현재, 현재의라는 뜻도 있어. Moment는 순간이니까 현재의 순간에도 집중할 필요가 있어. 이렇게.
your precious present time.
자, Waste는 낭비하다였지. 자, precious는 소중한이라는 뜻을 가진 형용사입니다. 그 반지의 제왕 보면 골룸이가 그러잖아. My precious 하잖아. Precious는 소중한이라는 뜻을 가진 형용사입니다. 그래서 너는 지금 소중한 현재를 낭비하고 있어, 이 자식아 라고 하고 있는 거예요. 아, 잠깐만. 자식아가 왜 자꾸 나오지?
A Chinese
아, 미안. 자, 그 다음 거 보자고. 아, 감정이입이 돼서 그런 것 같아. 아, 내 스스로한테. 자, 절대 누구, 우리 여러분한테 얘기하는 거 아닙니다. 네, 제 스스로한테 그런 거예요. 네. 자, 자, 자.
Chinese proverb says,
자, proverb, 속담이라는 뜻을 가진 명사잖아. 그래서 Chinese proverb says 하면 중국 속담은 말한다. 중국 속담에 이런 게 있어.
"If you want to know your past,
네가 네 과거를 알고 싶다면 말이야.
look into your present conditions.
자, 네 현재 상태에서 한번 디다봐라. 아, 디다봐라가 아니라 한번 봐봐. 한번 검토해봐. 뭐 이런 식으로.
And if you want to know your future,
자, 네가 만약 네 미래를 알고 싶으면
look into your present actions."
네 현재 행동에서 한번 봐봐라. 요 얘기지. 자, 중국에 그런 말이 있어. 형식이 내용을 결정한다는 말이 있어. 그러니까 네가 만약에 지금까지 현재에 집중해서 살아왔다면 과거도 괜찮았을 거야. 네가 지금 현재에 집중해서 산다면 미래도 괜찮을 거야. 뭐 그러니까 아무튼 현재의 중요성을 말하는 속담인가 봐요.
To achieve your goals,
자, achieve 성취하다라는 뜻을 가진 동사입니다. To achieve your goals, 네 목표를 성취하기 위해서는
you need to do more than just dream about them.
자, 너는 than 앞에서 한번 끄고 너는 뭘 더 해야 돼? Than just dream of that. 아니, 말이 꼬인다. Dream about that. 그걸 단지 그냥 꿈꾸는 것보다는 더 많은 것을 해야 돼. 라고 말을 하고 있죠.
So take action now.
그러니까 지금 행동을 취해. Take action. 행동을 취하잖아. 취하다잖아. 그러니까 지금 뭐라도 해. 행동을 취해.
And in 10 years,
자, 그러면 10년 안에
you will have achieved your goals.
네 목표를 이룰 수 있을 거야. 라고 말을 하고 있는 거예요. 자, 수업은 여기까지고, 자, 사실 이거 중간에 있는 내용이지만 사실 제일 중요한 내용 같아. 이 내용 면에 있어서는. 아니, 그러니까 시험에 나온다는 얘기는 아니고, 그러니까 우리가 한번 좀 생각해 보면 좋을 것 같아서. 자, 그래서 수업은 여기까지고, 조금 해주고 싶은 얘기가 생겨서 이걸 보니까. 자, 아, 그 뭐 안 들을 사람은 뭐 가도 되지만 한번 들어봐도 좋지 않겠어? 한번 들어보라고. 자, 요즘 그 공무원 시험들 많이 준비하잖아. 안정된 삶을 살겠다고 공무원 시험 하지? 준비하면서 자, 지금 몇 년만 참으면 나 평생 안정되게 살 수 있어 라고 하고 지금 이 청춘을 버리는, 청춘을 낭비하는, 아, 낭비하는 건 아닌데 청춘을 저당 잡히는 사람들이 많잖아. 근데 말이야, 그걸 보면서 생각이 든 건, 자, 이거 뉴스에 나온 겁니다. 이거 국회의원이 조사한 내용이에요. 자, 이 기금 소진이라고 나있는데 여기 나와 있는 기금이 국민연금, 국민연금. 그럼 국민연금이 뭐냐? 국민연금이 뭐냐면 우리 직장인들이 직장 활동을 할 때 그 월급에서 세금처럼 어느 일부분을 공제를 하고 그걸 낸 만큼 은퇴 뒤에 연금을 받는 게 국민연금이에요. 근데 그 국민연금이 현행대로 간다면 2057년에 다 없어진다는 얘기야. 빵원이 된다는 얘기야. 2057년 얼마 안 남았어. 우리 한창 일하고 있을 때 은퇴하고 나서 받을 돈이 이미 빵원이 된다는 얘기야. 그러면은 아니 국가의 국민인 아니 뭐래 국가의 주인인 국민이 연금을 못 받는데 국가의 녹을 먹는 공무원이 연금을 받을 수 있을까? 이미 얼마 전에 그 공무원 연금 이미 삭감됐습니다. 벌써부터 삭감이 되는데 이 2050 몇십 년 뒤에 받을 거라는 보장이 있을까? 뭐 물론 내 생각이긴 하지만 어? 이게 보장이 되는 걸까? 나는 잘 모르겠다. 아무튼 자, 두 번째로 얘기해주고 싶은 건 우리가 맨날 이 평창 고요한 곳에 있으니까 뭐 서울에 가도 하긴 똑같지만 고요한 곳에 있으니까 그냥 고요하게 흘러가는 것 같지? 근데 아니야. 우리 사회가 지금 굉장히 바뀌고 있어. 완전 격변기라고 했어. 그 굉장히 유명한 역사학자, 세계적인 역사학자 유발 하라리가 그랬지. 지금 인류 대변환기, 뭐 혁명기, 뭐 아무튼 엄청나게 바뀌고 있다는 얘기야. 뭐 유전공학, 빅데이터 얘기 엄청 많잖아. 그거를 우리가 뭐야 피부에 와닿을 수 있게 예시를 한번 들어줄게. 이것도 인터넷의 기사야. 자, 폭스바겐 세계 최고의 자동차 회사지. 이 자동차 산업 요즘 전기차로 다 옮겨가고 있어. 뭐 자율주행 요런 거로. 그래서 그걸로 옮겨가는 사이에 기존에 있던 공장에서 일하는 사람들을 7,000명을 감축한다는 얘기야. 기존에 일하는 사람들이 이제 자율차로 옮겨가면 쓸모가 없으니까 로봇으로 대체가 되니까 쓸모가 없으니까 감축을 한다는 얘기야. 자, 예를 들어서 우리 아버지가 폭스바겐 공장장이었어. 그래서 난 어렸을 때부터 아버지를 보고 폭스바겐 공장에서 일을 하겠다고 결심했지. 그래서 난 중학교 때부터 폭스바겐 공장에 들어가기 위해 엄청나게 준비를 했어. 근데 이제 취직을 하려고 보니까 갑자기 공장에서 일하는 사람들을 안 뽑는데. 그러면은 내가 거기 들어가려고 준비한 내 시간, 내 인생의 일부, 내 청춘은 어떻게 되는 거지? 이렇게 급변하고 있다는 얘기야. 그래서 하고 싶은 얘기는 이 불확실한 미래만 보면서 현재를 살다가는 아무것도 안 남을 것 같다는 걸 얘기해주고 싶어. 그러니까 불확실한 미래만 보면서 현재를 살면 정말 후회만 남을 수도 있어. 그러니까 지금 학생 때만 할 수 있는 것들을 다 해보면서 살았으면 좋겠어. 자, 잠깐만. 불확실한 미래만 바라보면서 현재를 사는 거에 내 생각에서 그 예시를 들어보자면, 나 저 책 읽어보고 싶은데 공부해야 돼. 안 돼. 나 저 대회 나가보고 싶은데 공부해야 돼. 안 돼. 이런 식으로 공부에 초당 잡혀서 지금 할 수 있는 모든 것들을 다 못하게 된다면 나중에 돌아봤을 때 그 못 해본 거에 대해서 굉장히 후회가 남는다는 얘기야. 그러니까 지금 학생 때만 할 수 있는 것들을 다 해보면서 살았으면 좋겠어. 뭐 이 사람 만나보고 저 사람 만나보고 이거 해보고 저거 해보고 하고 싶은 걸 미루지 말고, 뭐 예를 들어서 반장을 해본다든지, 뭐 청소년 대회에 나가본다든지, 반 1등을 해본다든지, 뭐 연애를 한다든지, 지금 할 수 있는 것들을 다 하면서 살았으면 좋겠어. 그래서 이 얘기의 마지막은, 우리 공부 왜 하지? 우리 학교 다니면서 공부 왜 하지? 대학 가려고. 대학 왜 가지? 취직하려고. 취직 왜 하지? 돈 벌려고. 돈 왜 벌지? 결국은 행복하려고 우리 지금 다 이거 하는 거 아니야? 결국은 행복하려고 지금 공부하면서 학교 다니는 거 아니야? 근데 정작 공부를 하면서 지금 학교를 다니는 게 행복하지 않다면 이게 다 무슨 의미가 있겠어? 저기 나는 어른들은 아이들한테 산타가 있다고 말을 하지만 나는 산타는 없다는 얘기를 해주고 싶어. 고난은 필연적으로 인생의 일부입니다. 자, 어른들이 얘기, 아이 뭐야. 아, 집중하면서 얘기하고 있었는데. 아, 네. 끊겼어. 아. 자, 아무튼 어른들은 아이들한테 산타가 있다고 얘기하지만 나는 산타라는 없다는 얘기를 해주고 싶어. 자, 어른들이 얘기하지. 야, 얘들아, 너네 3년만 버티면 대학 가면은 다 끝나. 대학 가면은 더 편하게 할 수 있어. 그럼 대학 가서 힘들면? 야, 얘들아, 힘들지? 취직하면 다 끝나. 돈도 벌 수 있고 아주 좋아. 그럼 취직하면은? 취직하면 <laughs> 돈 벌어야 되지, 뭐 노후 대비해야 되지, 결혼해야 되지, 상사들 뭐 받들어야 되지. 자, 고난은 필연적으로 인생의 일부입니다. 그러니까 이것만 하면 끝난다는 그 동화를 믿으면서 지금의 행복을 참지 마세요, 여러분. 지금부터 어떻게 하면 행복해질지 고민했으면 좋겠어. 됐지? 공부에 모든 걸 다 쏟지 말고 이런 생각도 한번 해봤으면 좋겠어. 됐지? 안녕.